사랑하는 초등부 친구 여러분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해요. 우리가 함께 또 찬양으로 주님 앞에 나가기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릴 찬양 제목은 내 이름 아시죠? 라는 제목이에요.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함께 알아가기 소망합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아멘. 이 시간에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선생님은 5학년 화평반을 맡고 있는 우리 최효진 선생님이에요. 지금 이 시간에 최효진 선생님의 기도를 따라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주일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비록 지금 온라인으로 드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에도 말씀의 씨앗이 잘 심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일상이 예배되어 삶을 사는 그런 초등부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말만 하는 믿음이 아니라 행하는 믿음으로써 살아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초등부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하고자 하는 마음이 심겨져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최효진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할까요? 오늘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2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22장 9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이 시간에 함께 보도록 할게요. 성경 가지고 있는 친구들 어서 찾아주시고 없는 친구들 늘 말씀드리죠. 얼른 가져와요. 자, 가져와서 함께 오늘 말씀, 성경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창세기 22장 9절에서 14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눈으로 따라와 주세요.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의 제목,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한 아브라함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면서 한 가지 이야기로 좀 이제 여러분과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 약속해 본 적 있어요? 약속? 약속해 본 적 있어요? 그래요. 약속을 했는데 혹시 그 약속을요, 밥 먹듯이 어기는 친구가 혹시 주변에 있나요? 여러분, 그 친구랑 중요한 그런 약속을 잡았어요. 그런데 그 약속 절대 어기면 안 돼, 어기면 안 돼 그렇게 했는데 그 약속을 어겼어. 역시나 그 친구가 항상 잘 어기다가 오늘도 어겼어. 그러면 여러분들 기분이 어떨까요? 와, 나 다시는 쟤랑 무슨 약속 안 할 거야. 쟤 절대로 안 믿을 거야. 막 이러지 않을까요? 그렇죠. 약속을 잘 안 지키는 친구에게는요, 이런 마음이 들 수밖에 없을 거예요. 반대로 약속을 했다고 하면 어떤 약속이든지 아무리 사소한 거든지 절대로 어기지 않는 친구, 반드시 지키는 친구라면, 그런 친구라면 여러분들 어떨까요? 몸이 아파도 약속을 지키고 아무리 바빠도 약속을 지키고 그렇게 때로는 자기가 손해본다고 하더라도 약속을 했으니까 어떻게든 지키겠다는 그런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에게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들까요? 와, 그래, 저 친구는 진짜다. 무슨 일이 있어도 쟤는 믿어야 된다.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 사람과 하는 약속은 전혀 걱정이 없죠. 왜냐하면요, 그렇게 어떤 희생이 있더라도 반드시 지키는 거니까요. 그래요, 여러분들, 약속은요, 누구와 했는지 참 중요할 때가 있어요. 약속을 잘 안 지키는 사람과 약속을 했다면요, 그 약속은요, 믿을 수 없는 약속이 되기가 쉽죠. 하지만 무슨 일이 있어도 약속을 지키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하늘이 두 쪽 나도 약속했으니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런 사람과 약속을 했다면요, 여러분, 그 약속은요, 어떤 것이라 하더라도 절대로 깨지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게 될 거예요. 자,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세요. 어떤 일이 있다 하더라도 반드시 이루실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고요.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나도 반드시 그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분이세요. 그런 하나님을 믿고 순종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거죠. 자, 오늘 본문 속의 아브라함이 바로 그런 이야기의 주인공이에요. 아브라함도 약속을 받았어요. 누구에게요? 하나님께요. 우리가 2주 전에 우리가 나눴던 그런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어떤 것인지를 들었었거든요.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뤄주게 하겠다. 너의 이름을 크게 만들어주겠다. 너는 복 자체가 되게 할 거다. 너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해줄 거다. 이런 약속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어요. 자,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시겠다는 그런 이 약속이 뭐죠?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후손을 주시겠다고 하는 그런 약속이죠.
자, 그런데 이 약속에요, 한 가지 큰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뭐냐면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 약속을 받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75세, 여러분들 할아버지 나이뻘이에요. 여러분들. 자, 할아버지 저 나이 될 때까지, 75세가 될 때까지 아들이 없다는 건요, 이제 틀렸다는 거예요. 더 이상 아들을 낳을 희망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어요. 절대 믿을 수 없을 만한 그런 약속인데 하나님께서 주셨죠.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었어요. 중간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믿었어요, 아브라함이. 그리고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던 해, 정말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셨어요. 100살 먹은 할아버지가 아들을 낳았다고요. 자, 아브라함은 100살이고요. 또 그 당시 아브라함의 아내였던 사라가 몇 살이었냐면 90살이었어요. 여러분, 100살 할아버지 90살 할머니가 아들을 낳는다는 거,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불가능한 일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정말로 약속을 이루어주게 하기 위해서 이 100살 먹은 할아버지와 90살 먹은 할머니, 이 부부를 통해서 아들이 태어나게 하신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이루어지게 하신 거죠. 불가능한 일, 절대 말도 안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해 주셨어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놀랍게 약속을 지켜주신다는 것을 아브라함은 보고 믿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삭이 자라서 10대가 아마 10대 소년이 되었을 때에 한참 아빠 아브라함에게 사랑받고 엄마 사라에게 사랑받고 그렇게 이렇게 추억 많이 만들고 정부치고 그렇게 여러 가지 또 나중에 얘가 크면 또 어떤 일을 하게 해주겠다, 뭐 그래 어떤 옷을 입혀주겠다, 무슨 좋은 일 재밌는 일을 하겠다, 그런 행복한 상상을 하고 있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셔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 아들, 너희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게 번제로 바쳐라. 여러분, 번제라는 것은요, 동물을 잡아서 피를 쏟고, 그리고 다 해체해가지고 불에 태워서 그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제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내리신 이 명령은요, 아브라함이 자기 손으로 100살이나 되어서 겨우 난 아들을 잡아 죽이고 제물로 드리라고 하는 그런 명령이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같으면요, 여러분이 아브라함 입장이었다면요, 무슨 생각을 할 것 같아요? 하나님, 지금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저한테 지금 도대체 하신 이 말씀이 도대체 무슨 뜻이세요? 100살이나 돼서 겨우 낳은 아들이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겨우 주신 아들이란 말입니다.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내 아들인데, 그런데 하나님 줬다 뺏는 게 어디 있습니까? 왜 그것도 내 손으로 직접 잡아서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라니요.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 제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시겠다면서요. 근데 겨우 얻은 이 하나뿐인 아들을 죽이라고요? 이 생명을 그냥 가져가시겠다고요?
하나님 약속이 뭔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이런 생각 충분히 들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놀랍게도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말씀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바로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짐을 싸고 그리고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길을 떠나요. 그렇게 아들을 제물로 바치기 위한 여행을 떠났어요. 하나님께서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명령하신 그런 땅이 있었는데 그 땅이 어디냐면 모리아라고 하는 그런 땅의 어느 한 산이었어요. 그까지 갈 때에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곳에서 그까지 갈 때 약 3일을 꼬박 걸어가야 되는 그런 길이었거든요. 자, 아브라함이 이렇게 3일 동안 그 아들 이삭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게 꿈이었으면 좋겠다. 그냥 하나님 말씀이고 뭐고 다 무시하고 돌아가고 싶다. 내 사랑하는 아들을 조금 있으면 내 손으로 잡아 죽여야 된다니 정말 정말 이게 꿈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그래도 계속해서 걸어갔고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곳, 모리아산의 그 땅에 도착해요. 산을 올라가는 동안 이삭이 뭔가 이상한 걸 느꼈어요. 그래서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질문을 하죠. 아버지, 번제를 드리기 위한 불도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땔감용 나무도 있잖아요. 그런데 번제로 드릴 제물이 없네요. 번제 드릴 제물은 어디에 있나요? 아브라함은 그 질문에 이렇게 대답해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직접 준비하실 거란다. 이윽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장소에 도착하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모든 것을 실행하기 시작해요. 이삭을 잡았어요. 손과 발을 줄로 묶었어요. 그리고 제물을 바치기 위해 쌓은 그 제단 위에, 땔감을 쌓아놓은 제단 위에 아들 이삭을 올려놓아요. 그리고는 이삭의 목숨을 끊기 위해서 이제 칼을 들어서 이렇게 내려치려고 하고 있었어요. 아브라함은 진심이었어요. 진심으로 아들을 지금 아들의 목숨을 끊어서 하나님께 바치려고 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이렇게 칼을 들고 이제 칼을 내리치려고 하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급히 하나님 사자를 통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이 칼을 내리치려고 하는 그 손을 딱 멈추고 대답해요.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대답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요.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마라. 아무 일도 하지 마라. 내가 내 하나뿐인 아들 그 이삭, 그 아들까지도 내게 바치기를 아끼지 않았구나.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믿고 있는지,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는지를 알겠다. 이 말을 들은 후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서 보니까 뿔이 수풀에 걸려서 꼼짝도 하지 못하고 있는 한 숫양이 보였어요. 아브라함은 그 숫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번제로 올려드렸어요. 산을 올라오면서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말했던 대로 정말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위해서 그 친히 제물을 준비하고 계셨던 거예요. 이윽고 하나님 두 번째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말씀하셔요. 내가 이처럼 너의 하나뿐인 아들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지게 해주겠다. 이 약속이 너에게 반드시 이루어지게 해주겠다. 이 약속을 확증해 주셨어요. 하나님은요, 사실 처음부터 이삭을 제물로 받으실 생각이 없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주셨던 이 약속을 더 확증하기 위해서 정말 이 약속을 받기에 합당한 그런 믿음으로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이 일을 계획하셨을 뿐 처음부터 이삭을 제물로 받으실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 약속을 더 확실하게, 더 확실하게 주시기 위해서, 이 약속을 견고하고 절대 흔들리지 않는 약속으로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그 약속에 합당한 사람으로 그런 모습으로 자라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일을 계획하시고 이루셨던 거죠. 하지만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요, 이런 하나님의 이 계획이, 이런 계획에 대한 순종이 너무너무 쉽지 않은 순종이었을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단에 올리고 칼을 하늘 높이 들어서 그렇게 이삭을 찌르려고 하던 그 순간까지 아브라함 마음속에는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정말 꿈이었으면 좋겠다. 이 일이 진짜 내 아들 내 손으로 죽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엄청나게 하고 있었을 거예요. 하나뿐인 아들 내 손으로 죽이려고 한다는 하나님의 약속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걸까? 라고 하는 생각도 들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아브라함은요, 그 모든 생각들을 믿음으로 이겨냈어요. 여러 가지 생각이 들 수 있지만 하나님께 약속을 다시 깨뜨리려고 하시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그 모든 생각을 아니야! 하나님은 내게 약속을 주셨으니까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해주실 거야. 하나님께는 내가 알지 못하는 그런 분명한 계획이 있을 거야. 그러니 나는 하나님 이 말씀에 반드시 순종하겠어.
그런 마음으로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 모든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이겨냈어요. 이렇게 믿음으로 순종한 아브라함, 아들까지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순종해서 바치려 했던 이 아브라함, 하나님은 이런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 아브라함의 믿음 위에 이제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약속을 허락해 주셔요. 정말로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그런 복을 받아서 수많은 민족들의 아버지가 되게 되었고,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혈통을 통해서 하나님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에 태어나게 되고, 하나님의 수많은 역사들이, 하나님 나라의 여러 역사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그런 영광을 그렇게 얻게 되었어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있어요. 그건 바로요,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말씀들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그 말씀들을 보면요, 나의 생각으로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말씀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니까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하는데 도대체 모든 일에 어떻게 감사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 감사하지 못할 일들, 감사는커녕 원망하고 싶은 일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아요. 또 원수를 사랑하네요. 어떻게 원수를 사랑하는 거죠? 원수한테 사랑 무슨, 그에게 온갖 좋지 않은 생각과 미움과 여러 가지 쏟아내도 시원찮을 판에 어떻게 그를 사랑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내 몸과 같이 어떻게 사랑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이런 것 말고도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말씀들, 하나님의 말씀들 많이 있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들을 믿음으로 순종한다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통해 주신 그 모든 약속들을 이루어 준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이루어지게 한 통로가 바로 믿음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 약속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 약속에 걸맞는 그런 믿음을 나타내게 하시려고 그런 일을 준비하셨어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들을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 훈련되고 더 온전하게 자라나고 그렇게 믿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타나게 될 그런 일들을 준비하고 계셔요. 그런 믿음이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런저런 말씀들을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보기 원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그 믿음 위에 약속하신 그런 하나님의 은혜들을 가득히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들, 순종하고 싶지 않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들 만날 수 있거든요. 그때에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아브라함이 끝까지 하나님 믿고 순종하였을 때에 그 믿음 위에, 그 약속을 믿는 그 믿음 위에 하나님께서 큰 복을 부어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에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들을 온전히 우리 삶에 이루어 주실 거예요. 하나님 주신다고 했던 것들을 반드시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부어주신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들이 반드시 우리 삶에 이루어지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은요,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니까요. 저는요, 정말 바래요. 여러분들 모두가 오늘 본문 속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믿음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정말 바라고 원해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누렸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위해 준비하신 모든 은혜들을, 모든 복들을 온전히 받아 누리게 되기를 원해요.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하나님께 주신 그 말씀이 어떤 것이든지 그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순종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운데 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들을 가득히 받아 누리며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며 사는, 약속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알게 되는 그런 여러분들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아멘. 오늘 말씀 여기까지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오늘 아브라함의 순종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런 모든 은혜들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을 보기 원하십니다. 이런저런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순종할 때에 그 믿음 위에 하나님께 약속하신 그 모든 약속의 은혜들을 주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주님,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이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말씀이라 하더라도 지키기 힘들어 보이는, 정말 지키고 싶지 않아 보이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라 하더라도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 순종할 때에 하나님 그 모든 순종을 기쁘게 여겨주시고 그 믿음의 순종 위에, 그 믿음 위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은혜들을 가득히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그렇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예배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우리가 다음 주에도 또다시 아마도 이 영상으로 만나게 될 것 같아요. 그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하나님 은혜 안에 여러분들 평안한 한 주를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개학했을 텐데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공부하는 거 쉽지 않겠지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임해서 그 모든 공부들 가운데에도 그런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일주일이 되기를 기도할게요. 그럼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하고 오늘 영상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께서 주시는 말씀이 어떤 것이라 하더라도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온전히 믿음으로 순종하며 그렇게 주님께 주신 약속의 말씀들을 믿음으로 나가기를 소망하며 결단하는 사랑하는 초등부 어린이들 모든 삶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